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우리 국내 투자자라도 캐시우드 그리고 ARK 인베스트에 대해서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것이고, 그리고 미국 주식 투자하신 분들 중에는 ARK 인베스트의 ETF 투자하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자, 그 열풍, 지난 겨울에 정말 뜨겁게 달아올랐고 많은 전 세계 투자자들이 관심을 받았었는데요. 자, 그런데 최근 한 두 달 사이에 ARK 인베스트의 ARKK 혁신기업 관련한 ETF의 주가가 30% 넘게 하락하면서 세간의 화제가 되고 있고, 그리고 어제 밤사이 나스닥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증시 토크에서는 캐시우드와 ARKK 이 이야기를 드리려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안에서 우리가 주식시장의 진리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진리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를 하신다면요, 주식시장에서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고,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그 팁까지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오늘은 ARK 캐시우드 저게 핵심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ARK 관련한 ETF에 관한 의견은 전혀 없습니다. <laughs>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ARK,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라면 한 번씩은 들어보셨고, 전 세계 투자자를 흥분시켰던 그 ETF를 만든 운용사죠. ARK 인베스트의 ARKK 혁신기업 ETF 주가 얼마 큰 상승이 있었습니까? 작년 3월 이후 4배가 넘는 엄청난 상승률이 있었고, 자, 그러면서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자, ARK 인베스트의 CEO인 캐시우드, 캐서린 우드, 이분이 정말 우리나라에서 캐시우드 발음 비슷하게 돈나무, 돈나무 누나, 이렇게 이제 불릴 정도로 인기가 많았었는데, 최근 ARKK의 주가가 33%나 급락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민감하게 생각하시는 지금 상황인 것 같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자금 유출 이야기도 나오면서 나스닥의 주요 회사들의 주가 발목을 잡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죠. 증시를 웃기기도 했고, 그리고 성장주들을 웃기기도 했고 울리기도 하는 것이 최근에 아크인베스트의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요, 저는 지난 겨울부터 해서 최근 사이에 ARK 인베스트에 집중된 사람들의 관심, 스포트라이트를 보면서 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무슨 얘기냐?
자, 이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증권가에 있는 하나의 격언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공식적인 격언은 아닙니다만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펀드 매니저가 경영성과, 운용성과가 좋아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예, 경제 잡지나 경제 뉴스 일면에 빵빵빵 등장하면 그날부터 해서 그 펀드 매니저가, 예, 이전과는 다른 좀 아쉬운 성과를 만든다라는 그러한 격언이라고 해야 될까? 예, 그런 설이 있습니다. 그 생각이 저는 아크인베스트를 보면서 떠오르더라고요. 자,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냐? 아주 중요한 원리가 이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뭐 아크인베스트든 아니면은 뭐 우리나라에 뭐 유망했던 펀드가 이렇게 사그라들었던 그러한 펀드들의 여러 가지 흥망성쇠 요 과정을 보게 되면요. 처음에는 귀염둥이로 시작해요. 귀염둥이. 예. 요때는 뭐 정말 액티브하게 움직이죠. 그래도 뭐 시장을, 예, 저 자금이 뭐 뒤흔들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러면서, 예, 수익률을 높여갑니다. 수익률을 높이면 어떻게 돼요? 돈이 계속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러면서 점점점 공룡처럼 자금이 커지게 되고, 자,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투자자 본인이 시장 그 자체가 됩니다. 돈이 들어와서 내가 샀는데 주가가 올랐어. 와, 그러면은 내가 산 것 때문에 주가가 올랐다라는 것에 대해서 인지를 하지 못하고, 지금 여러 가지 어떤 혁신적인 상황, 새로운 뭐 혁명, 예, 뭐 아니 뭐 어떤 혁명, 뭐 기술 혁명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내가 사서 끌어올린 게 아니고 그런 것 때문에 올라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엄밀히 따져보면은 자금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요, 본인의 행동, 본인의 매매 자체가 주가를 뒤흔들면서 투자자 본인이 시장이 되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은 효율적인 시장도 아니고 합리적인 시장이 아닌 현대투자론에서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내가 매매해도 시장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러한 시장이 아니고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존재가 되고 맙니다. 그리고 더 결정적인 것은 이러한 것을 망각한 경우가 대부분이다 보니, 예, 자신의 매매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가 마치 신이 된 듯한 착각에 빠지는 현상이 꼭 등장합니다. 언제? 예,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예, 경제 매거진, 경제 뉴스 등에서 스포트라이트를 줄 때, 아, 난 정말 신이야, 투자의 신, 이렇게 생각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자, 뭐 아이러니하게도 이제 그때쯤 되면 이제 돈들이 계속 밀물처럼 들어와요.
자, 돈이 들어오니까, 예, 수익률이 좋아서 돈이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 자금을 또 집행을 해서 매수를 하면 자연스럽게 뭐 이제 본인들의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이 높은 종목들에 또 자금을 집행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그 종목이 가격이 상승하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해당 종목들의 주가가 상승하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이게 내가 매매를 잘하는가 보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은 이것은 시장이 변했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거고 내가 그 변화를 남들보다 먼저 아는 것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논리적인 합리화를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때부터 조금씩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 투자를 따라하는 뭐 개인 투자자든 아니면 기관 중에서 따라하는 투자자가 생기든, 예, 투자를 따라하는 이들이 등장하게 돼요. 자, 이것을 뭐 고상하게 이야기하자면 뭐 미러링, 카피, 뭐 이런 식으로, 예, 영어 섞인 발음으로, 예, 표현하기도 하지만 이건 결국은 그냥 따라쟁이 매매입니다. 아, 이게 무슨 상황이죠? 따라쟁이 매매? 예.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추억을 되고 봐주세요. 자, 2000년 중반, 이때 당시, 예, 중국 관련주들의 상승 어마어마했어요. 조선, 철강, 해운 등등등등등 엄청났습니다. 그리고 그 상승을 주도한 것은 M사의 모 펀드였습니다. 예, 어떤 펀드인지는 굳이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이 펀드, 저때 당시 이제 펀드 붐이 불었거든요. 펀드 붐이 불어서 자금을 투자할 때 어디에 투자하겠습니까? 이 회사 펀드에 투자하게 되죠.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니까, 예, 해당 포트폴리오들을 매수하고 해당 포트폴리오에 자금을 투입하니 주가가 올라가고 그러니 펀드 수익률이 좋아지니 자금이 계속 유입되는 이러한 선순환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해서 다른 기관들도 따라하고 심지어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때 당시 이제 몇 개월에 한 번씩 이제 투자 설명서 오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 있는 포트폴리오 내역을 보고, 예, 카피하는, 예, 따라쟁이 매매가 이제 유행이 됩니다. 그리고 일순간에, 예, 무너져 버리게 돼요. 왜냐? 이 회사만 포트폴리오를 운용했다면은 뭐 단숨에 무너지진 않을 텐데 어떤 외풍이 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예, 따라했던 투자자들이, 예, 서로 이해관계가 다들 틀리기 때문에 도망가기 바쁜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예. 그리고 2010년 차화정 랠리 당시 유명했던 랩이 있습니다. 랩, 노래하는 그 랩 말고요. <laughs> 자, 랩 어카운트라고 있어요. 자, 이 중에 이제 B사의, 예, B투자자문사의 유명한 랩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회사 수익률이 어마어마해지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 개인 투자자도, 예, 이 회사의 랩을, 예, 가입을 해서 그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따라 하신 분들도 계시고, 뭐 다른, 예, 기관들도 따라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결국 이런 일들이 있고 나면요, 좀 후유증이 좀 크게 남습니다. 자, 지금 화면상에 제가 차트를 두 개 띄워놨는데요. 자, 왼쪽은 과거, 예, 2000년 중반 당시, 이제 중국 관련주, 그리고 M사의 펀드에 많이 들어있던 종목 중에 하나인 모 조선 회사입니다. 예, 정말 엄청나게 상승했죠. 그 후에 거의 10년여를 이제 주구장창 하락하는 일이 나타났고, 자, 2010년 당시 차화정 랠리가 있었던 요 시기 때 이제 기아차의 주가인데, 요 이제 B사의 랩이 열풍을 불면서, 예, 크게 상승을 한 이후에 그 후부터 해서 거의 10년 가까이, 예, 계속 하락하는 엄청난 주가 하락이 지게 됩니다. 자, 물론 아크인베스트의, 예, ARKK든 ARKX든 캐시우드 누나의, 예, 뭐 이제 실적이 뭐 나쁘게 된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만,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것은 많은 이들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이후에는 뭔가 좀 아쉬운 마감이 있었다라는 역사를, 예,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 모든 투자 대상에는 담을 수 있는 그릇의 한계가 있습니다. 자, 머리 위에 있는, 예, <laughs> 이 장난감 배의 영프레 모빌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장난감 배에 보게 되면, 예, 동물들을 다 싣고 싶지만, 예, 저 좁은 배에는 담을 수 있는, 예, 동물 수는 한계가 있죠. 그래서 뭐 이제 자금이 들어오고 어떤 투자 대상에 돈이 한참 들어올 때는 해당 포트폴리오의 가격 모멘텀을 만들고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지만, 이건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예, 그릇이 깨집니다. 돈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의 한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포트폴리오 또는 우리가 투자 대상을 연구하실 때는요, 너무 화려하게 부상한 어떤 펀드 매니저가 있다. 그리고 그 펀드 매니저가 운영하는 펀드를 봤더니 어떤 어떤 종목들, 테마군들이 있다. 한번 냉정하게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 오히려 그릇이 텅텅 비어있는 뭐 펀드가 될 수 있고 어떤 거대 자금, 뭐라고 표현하긴 좀 그렇지만 예, 거대 자금 등등 이러한 곳이 이제 지속적인 펀드 유출 속에, 자금 유출 속에 뭐 텅텅 비었다, 텅텅 비었다, 더 이상 빠져나가기도 힘들다. 그렇다면 오히려 돈이 들어올 여지가 있다면 반대로 해당 펀드들 또는 해당 거대 자금들은 다시 자신들의 포트폴리오에 자금이 기계적으로 들어오는 만큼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 힘이 미미하더라도 어느 순간 예, 모멘텀을 만들게 되겠죠. 그리고 해당 펀드가 공룡처럼 커지고 그 펀드의 펀드 매니저가 경제 뉴스나 경제 매거진 등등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우리나라 최고의 수익률입니다 하면서 모든 이들이 찬양하면 그때는 좀 주의해야 되겠죠. 자, 이런 점을 생각하시면서 시장을 보시게 되면요, 중요한 투자 원리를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유, 이거 엄청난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거 뭐 무릎을 탁 치시면서 바로 이거야 하셨던 분들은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거 의리입니다. 의리. 예. 자, <laughs> 마지막 페이지는 요거긴 합니다만, 예, 의리를 지켜주시면서 끝까지 보아주세요. 제가 이제 통계를 봤더니 꼭 요 페이지 나오면 뚝 떨어지더라고요. 오늘은 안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왜 끝까지 꼭 봐달라 말씀드리냐면 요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예, 꼭 있죠. 요 카드가. 최근 이제 스몰캡의 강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예, 좀 이제 과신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시는 것 같은데, 이런 때일수록 국내에서 투자하시는 걸 좀 자중하시고, 이런 때일수록 자산 배분 전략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고, 그리고 이런 때일수록 자산 투자 꼭 생각해 주시면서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예, 여러분들 오늘 내용 정말 무릎을 쾅 치면서 이거야 하시는 분들은 예, 드디어 여러분들 성공 투자 예, 그 길로 들어가신 겁니다. 빨리 오십시오. 예, 그러면 오늘 증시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